상태인데 바깥쪽 완전히 빠져 앉았고요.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넘어갔어요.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넘어갔어요.
왼쪽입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이래서 김도영을 슈퍼스타라 부릅니다. 역대 서른한 번째 기록 최소 타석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기아 타이거스의 팬들은 누구 때문에 살고 있습니까? 바로 김도영 때문입니다.
와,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이 홈런을 맞지 않기 위해서 계속 바깥쪽으로 변화를 던졌는데 이번에는 변화가 안쪽으로 들어온 것을 역시 타- 에, 타격감이 좋은 김- 김도영 선수가 놓치지를 않고 바로 홈런을 연결을 시켰어요.
이게 가능합니다.
사실 사이클 히트를 본 적은 저도 있어요.
예.
하지만 안타, 이루타, 삼루타, 홈런을 치는 건 정말 처음 봅니다. 와,
박찬호 선수가
타석을 건너뛰지 않고 이렇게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만드는 것도
예.
와.
예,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박찬호 선수가 지금.